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자, 이번 코너에서 쫙 끌어올립니다.
2번입니다. 예.
네, 이 사람은 그래도 쪼면 쪼는 대로 결과물이 나와가지고 예, 다루기가 아주 편한 사람이니까요.
예. 그래도 좀 믿을만해. 예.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썬킴의 거침없는 세계사.
안녕하십니까. 가성비 좋은 게스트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뭐 가성비 좋다니까 다 맞춰드려.
아니야, 가성비 안 좋아. 아니야, 출연료 너무 세, 형.
내가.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
깎아요. 깎아. 괜찮아. <laughs> 깎아.
<laughs> 괜찮아.
깎아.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깎아. 깎아.
네.
야, 어렵구나 매불쇼 요즘. 깎아 깎아.
아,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오늘, 형 오늘 재밌게 좀 가자.
그 말은 아코너가 재미가 없었다 이 말이네.
아, 재미없었다기보단 아코노 조졌어.
아니
예.
<laughs>
정재훈 약사님은 그 자기 유튜브에서 여기까지 할게요 그냥요. <laughs>
<laughs> 아이템 좋은 걸로 가.
오늘 어떻게 아이템 괜찮아요?
형 관심 있는 걸로 가야 돼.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거.
관심 있는 거지. 바로 이제 정확하게 2주 후에 우리가 우루과이랑 예선 1차전을 하면서 이제 카타르 월드컵 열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월드컵의 역사 준비해봤어.
월드컵의 역사?
월드컵의 역사.
정희용 씨가 <laughs> 가장 싫어하는 건데.
아. 그러니까 아니 우루과이랑 하는데 카타르에서 경기를 한다고요?
왜? 카타르 월드컵이니까 카타르 상황.
카타르 월드컵이야.
아, 카타르 월드컵에서 우리나라랑 우루과이가
그 예선 하는 거지.
예선한다고?
아,
아, 월드컵에 아예 관심이 없구나.
나는 뭐 관심 없어요.
월드컵을 어디서 경기하는지 몰랐구나.
<laughs>
<laughs>
카타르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아, 카타르는 알죠? 아, 카타르?
어디 있어 어디?
도하에 있잖아. <laughs>
도하.
도하는 그 나라 수도고.
수도.
<laughs>
도하 올림픽 있어서 도하 올림픽.
그러니까 그 카타르 도하 거기잖아.
아, 그러니까
좋아.
예.
자, 그럼 월드컵의 역사 갑니다. 재밌게 가야 돼, 형.
재밌게 가야 돼.
예.
일단 그 축구 종주국이 어디예요?
재밌게.
영국이라고 하죠, 보통.
영국.
영국이라고 하죠.
예.
피파는 누가 주관해요?
피파? 주관한 나라가 있어요?
그 피파를 만든 나라.
피파를 만든 나라.
아,
피파는 보통 중국에서 다 만들지 않나?
중국에서 만들어? <laughs> 야, 피파 짝퉁론 이거야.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중국에서 보통 웬만한 거 다 만들던데.
피파?
아, 피파가 이게
브라질?
에이, 브라질은 아니야.
피파는 프랑스어예요.
피파가
왜?
프랑스어 약자예요 이게. 그 피파는 프랑스가 만들었어.
아니 풋볼 뭐 이런 거 아니야?
영어의 약자지.
그러니까 풋볼인데 그 풀어보면 그 프랑스어가 됐어 이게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피파는 1904년도에 이제 프랑스가 만든 조직인데 4년에.
음.
1904년에.
그러면 종주국인 영국인데 왜 피파는 프랑스가 만들었냐? 요거부터 얘기를 드릴 텐데,
와, 이 영국이 이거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아, 처음에는 비웃었어요. 짝퉁들끼리 잘 놀아보라고.
아, 야, 니
<laughs>
아.
만들어 봤자지 이놈들아.
만들어봐라.
아유, 이놈들을.
그러니까 솔직히 중국 말씀 잘했었어 정 MC가.
음. 음.
중국도 자기들이 종주국이라고 해요.
축구의 종주국.
아, 당나라 때부터 찼다고.
오.
네.
하도 얘기하니까 피파도 이제 중국 시장을 무시를 못하니까 피파 홈페이지 들어가면 써 있어.
음.
중국도 종주국일 가능성이 있다.
아.
14억 무시 못해 이거.
아, 무시 못해.
아.
야, 결국 힘의 논리야.
아.
아니 근데 솔직히 굴러다니는 거 동그란 거 차고 다니는
어.
아, 전 세계 어디나 있겠지.
게임이 전 세계 어디나 다 있지.
다 찼지. 안 찬 사람이 어딨어.
우리나라도 저기 김유신과 김춘추가 축구해가지고 그 역사 바꿨다는 얘기 있잖아요.
어.
몰라?
그건 몰라.
그걸로 또 오늘 1 시간 때울 생각이면 하지도 마시고요.
아니. 간단하게 얘기해. 간단하게.
재밌게 가야 돼요.
서기 625년에 김춘추가 31살, 김유신이 24살, 둘 다 화랑이야.
예. 음. 음.
음.
근데 김춘추는 어떻게 해서든지 김유신을 자기 가족 라인으로 끌어들이고 싶어.
음.
음.
그래서 뭐 했냐면 정월 대보름날에 축구를 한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김춘추가 계속해서 이 김유신한테 이 대인 마크를 하면서 옷을 막 찢는 거예요, 이렇게요.
음.
팍팍 찢어. 아, 왜 찢으세요? 아, 옷이 찢어졌는가? 그럼 우리 집에 바로 옆인데 가서 내가 꼬매주겠네.
음.
해서 데려가가지고
어.
음.
김춘추가 자기 여동생과 이제 김유신과 결혼시켰다.
음.
음.
그래서 태어난 왕이 이제 삼국 통일의 과업을 완성시킨 문무왕이다 이건데
그 기록은 어디 기록이에요?
어.
뭐 사기 기록이에요?
삼국사기. 예.
어.
축구의 역사가 우리한테도 있네요.
그 명칭이 뭐예요, 그러면?
축구 때문에 축국.
축국. 아.
축구기면 거의 대박인데 이건 거의 이거는 우리 건데 축구 그러면?
중국도 축국이라고 해요.
아, 그래?
<laughs>
아니 그럼 뭐 쪼출 축자 뭐 이렇게 되겠지 뭐.
와, 이거 우리 건데 축구.
아 근데 그 여러 나라에서 축구를 했지만
예.
음.
지금 현재 룰 있잖아요.
예.
11명에서 뛰고 45분 45분 전후반전.
음.
아.
요 룰은 영국이 만든 게 맞아.
아, 그건 맞고.
음.
이게 1863년도에 영국 같은 경우에도 동네마다 고스톱도 이게 룰이 다 다르잖아 이게요.
음. 음.
영국도 동네마다 룰이 다 달라가지고 안 되겠다. 야! 다 런던으로 모여. 다들 런던으로 모여. 룰 통일하자.
음.
해서 1863년에 자 앞으로 전후반은 45분 45분이고 11명씩 뛴다. 그리고 요요요요 룰 국룰로 한다. 오케이? 해가지고 룰이 정해진 다음에
1863년에 그 룰이 정해졌어? 야, 근데 그 11대 11이 아직도 그거 안 바뀌었네.
11대 11이 왜 11대 11인 줄 알아요?
오, 야, 이거는 최초다.
오!
이건 최초야.
아.
최초.
이거는
한 팀에 11 명?
한 팀에 11명.
김병지도 모르고 있을 겁니다, 아마.
김명지 선생님 죄송합니다.
예, 김병지도 몰라, 이거는.
제가. 당시 영국이 그 학교 대 학교 대항전에 축구를 많이 했는데 보통 기숙사 한 방 애들 다 나오고 또 다른 기숙사 한 방 애들 다 나와서 경기를
음.
음.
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기숙사 한 명의 총 그 인원수가 11명이었어요.
방팅으로.
그래서
아.
아.
이쪽 기숙사와 저쪽 기숙사를 경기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11명, 11명이 된 거야 이게.
아, 그래.
아, 네오반 대 네오반.
내무가 대 내무하는 게 된 거야 이게.
아.
그래서 11명.
근데 여기서 그때 1863년도에 다 정해졌는데 한 가지가 걸린 게 있었어. 고전까지만 하더라도 축구가 손을 써도 됐었어요.
음. 음?
공을 잡을 수 있었다고 손으로.
들고 뛸 수도 있고.
아, 그래요?
어.
근데 핸들링을 허락을 하냐 마냐가 이게 이제 최대 이슈가 된 거야 이게요.
어.
음.
그래서 논의 끝에 손은 못 쓰게 하자. 핸들링 금지.
어. 어.
발로만 하자.
발로만 하자.
그랬더니 영국에 있는 한 지역의 축구 리그가 반대라고 해서 탈퇴를 해버려요.
어.
뭐야, 가끔씩 손도 쓸 수가 있는 건데 왜 손을 완전 사용 금지하는 거야?
음.
발만 쓰는 축구 난 반대세 하고 축구협회에서 탈퇴를 해.
음.
음.
어.
그 지역 이름이 뭔지 알아요?
럭비.
럭비 맞아.
지역 이름이 럭비야.
지역 이름이 럭비야.
대박.
야, 이야샤, 와샤, 대박 맞죠?
우와, 씨. 야. 야, 대박 났어.
진짜 동네 이름이 럭비야.
진짜야, 형? 럭비야. 와, 내가 맞췄잖아, 형.
<laughs> 그래서 럭비 리그가 따로 생긴 거야 이게요.
와.
아.
오, 소름.
와, 소름.
이야, 진짜로 동네 이름이 럭비야.
동네 이름이 럭비야.
부산 벌구같이.
아우 시끄러워 씨.
와, 이건 대박 났다, 진짜 솔직히.
아우 시끄러워.
이야.
빨리 저 구독들 눌러주시고요.
<laughs> 아, 이래가지고 이제 그 축구협회가 영국 축구협회가 만들어졌는데
네. 와.
예.
이 미친놈들의 얘기예요. 자부심이 너무 쩔었어.
음.
우리나라 대한축구협회가 영어 이니셜이 뭐예요?
어디에 협회?
<laughs> 대한축구협회.
대한축구협회 이니셜? 그거는 형 알지 않아?
대한이니까 KG. 코파?
아, 이 형 너무하네.
<laughs> 진짜 축구 모른다.
진짜 모르네.
KFA 마크 저기 앞에 있잖아요.
KFA 있잖아.
이게 Korea Football Association.
KFA.
거의 맞았네.
KFA.
뭐 풋볼하랑.
코파나 크파나.
아.
자 봐봐. 한국은 KFA예요.
예?
그럼 중국은 당연히 뭘까?
C.
미국은 알거든. KFC거든요.
아이씨, 나 안 해.
에이.
<laughs> 죄송합니다. 네.
와. <laughs> 중국은 뭘까? 중국. 첫째 CFA고
C겠죠 뭐. 예.
CFA잖아.
그 일본 축구협회는 당연히 JFA잖아.
CFA. JFA.
음.
네.
영국 축구협회는 뭘까요?
영국.
영국은 EFA.
E?
No, 아니야. 그냥 FA예요.
와, 세네.
야, 짝퉁들. 이 자식들.
어.
아.
우리는 그냥 축구협회야.
야, 세.
아.
종주국이니까 앞에 또 뭘 붙였냐면 정관사 the를 붙였어요.
어.
The FA. 유일한 축구협회.
와, 세게 나가네.
어.
근데 당시간 영국이 이제 전 세계를 식민지를 건설하고 있기 때문에 축구가 전 세계로 퍼져 나갔어. 이제
음.
음.
1800년도 후반 때. 근데 요걸 가만 보니까 밑에 있던 프랑스가 울랄라 요거 가지고 우리 장사하면 잘 되겠다.
음.
음.
축구를 한번 가지고 이 경기를 가지고 우리가 사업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1904년도에 피파를 프랑스에서 만들었어요. 왜냐면 그 이전에도 벌써 올림픽을 개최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기억나지?
아 올림픽.
근대 올림픽의 아버지.
그 남 백작 누구지? 쿠베르탱, 쿠베르탱.
쿠베르탱.
쿠바다 쿠베르탱!
아,
예.
야, 2연패!
쿠베르탱. 와, 쿠쿠다스가 자꾸 생각나가지고.
아, 쿠쿠다스가 거기서 왜 나왔나?
아, 쿠베르탱인데. 아우, 속상해서 죽을 뻔했네.
아, 쿠베르탱.
쿠베르탱, 쿠베르탱. 아, 쿠베르탱이잖아.
예.
쿠베르탱이 이제 올림픽을 이미 경영하고 있었던 때였기 때문에 우리 월드컵도 괜찮겠다 이거
그렇지, 쿠베르탱.
예.
아.
했는데 이 뭐랄까 트로트 경연대회에서 임영웅이 빠지면 안 되잖아.
예.
어.
그래서 피파가 영국한테 전화한 거야. 뚜루뚜루.
전화했어.
야, 영국도 들어오지 그래 우리 피파에.
어.
둘이 라이벌이잖아, 영국과 프랑스가.
아, 라이벌이야.
근데 그때 피파의 룰이 뭐였냐면 한 나라의 한 국가대표팀 요 룰이 있었어.
음.
우리도 대한축구협회에서
뭐 그래야 되겠지.
어.
예.
국가대표 한 팀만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국가대표 개념.
근데 영국은 이미 국가대표가 네 팀이나 있었거든.
아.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북아일랜드.
아.
아.
영국이 이제 얘기를 한 거야, 피파 보고. 야!
우리 네 팀 보낼게.
네 팀을 다 받아주면 우리 피파에 들어갈게.
어.
피파가 논의를 해, 프랑스에서. 울랄라 울랄라 이다시골.
어, 논의. 야.
야, 네 팀은 안 된다.
아, 안 된다. 올라랄로.
올랄라 어디 나라 말이건 또.
아, 몰라.
<laughs> 그래서 영국은 야, 네 팀 안 받아주면 우리 안 가.
<laughs>
짝퉁들끼리 잘 놀아봐. 그래서 영국 빼고 처음 시작해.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흥행이 안 되는 거예요.
흥행 안 돼.
음.
근데 마침 그 논의가 진행되고 있을 때 어떤 일이 터지냐면 1914년도에 1차 세계대전이 터져요.
음.
어.
축구고 나발이고 모든 대화 all stop.
음.
음.
근데 이거 1차 대전 때 정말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는데 1차 대전의 그 1914년도 12월 24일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과 독일군이 치고받고 싸우는데 서로 죽이고 참호전을 펼치면서 1914년 12월 24일 살육전을 벌이는 가운데 독일군 참호에서 캐롤이 불러져요.
음.
아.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잖아.
음. 어.
거룩한 밤 고요한 밤 누가 부르니까 이쪽에 영국 프랑스 측에서도 같이 따라 부르는 거예요.
음.
거룩한 밤 고요한 밤.
어.
총 쏘다가 양측 병사가 나와.
어.
그러면서 손 잡으면서 오늘만큼 예수님 오신 날이기 때문에 서로 죽이지 말자.
와, 영화 같은 얘기네.
이거 지금 그 기록 사진 남아있거든요.
사진까지 있어. 아, 요건 진실입니다.
검색해보면 나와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그 12월 25일 성탄절은 우리 예수님 오신 날이니까 오늘은 총 쏘지 말고 그럼 축구 경기하자.
음. 와, 이거 낭만적이네.
그래가지고 경기 결과도 있어요.
어.
분데스리가가 그때도 잘했나 봐. 독일이 3대2로 이겼어.
오, 독일 그거는 승리합니다.
근데 이 소식이 이제 양국 수뇌부에 들어간 거야 이게.
음.
아, 그래서 열받았죠.
이 새끼들 전쟁하라고 보냈더니 뭐 축구?
지금 장난할 때냐 지금. 아.
야, 총력 전면전 살육전이다.
음. 음.
이래서 등장한 것이 독가스예요.
아휴.
예.
그때 독일이 먼저 독가스를 이제 그 영국 측에 쐈는데 그 독일군 병사가 기록을 남긴 게 있어.
음.
이게 무슨 가스인지 모르겠지만 눈에 들어가니까 석탄으로 눈을 지진 것 같고
음. 으.
음.
이걸 입으로 흡입을 했는데 기도가 타는 것 같다. 이건 악마의 가스다.
아이고. 악마의 가스.
라고 적은 독일군 병사 이름이 뭔지 알아요?
설마 히틀러?
히틀러요.
아, 그냥 독일하면 무조건 히틀러로 가면 되는구나.
와. 아니, 아니 다 좋은데 지금부터 한 7분 전까지 요 한 세트는 이미 한 3번 정도 나온 거라.
아, 씨, 아깝네. 아.
예.
세 번 나온 얘기야?
3번.
근데 나는 왜 다 적고 있어 지금? <laughs>
야, 너도 좀
좀 기억 좀 해봐.
아, 죄송합니다.
생각 좀 해라.
예.
아, 그래가지고 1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 다시 이제 피파가 월드컵, 아직까지 월드컵은 1회 대회가 안 열렸어요.
네. 예.
안 열렸어 아직.
그 피파의 회장이 그 당시 이름이 줄리메라는 프랑스 사람이었는데
졸.
아, 그래서 줄미메.
줄리메 컵 그거 있잖아요.
아.
지금 현재 월드컵 그 우승 트로피가 도난당해서 새로 만든 거거든요.
어. 어.
요 전에 그 트로피가 줄리메 컵이었어요.
아.
이게
줄리메컵이야. 어.
아.
사람 이름, 사람 이름.
사람 이름이었어.
프랑스 사람.
프랑스 사람이야.
그 줄리메가 뭐라고?
피파 3대 회장.
아, 피파 3대 회장.
자, 우리 유럽 국가 여러분들, 우리 전 세계적으로 축구 단일 경기 한번 만들어 봅시다 했는데 1차 대전 끝난 직후잖아요.
음.
음.
지금 나라가 박살났는데 무슨 축구고 나발이고.
뭔 축구냐.
그래서 독일도 못하겠다, 영국도 못하겠다.
음.
어.
프랑스는 전 국민의 8분의 1이 죽었어요.
아유.
전쟁 때문에.
네.
음.
우린 축구 대회 못 연다.
음.
음.
그때 남미에 있는 한 나라가 손을 든 거예요. 저기요!
우린 할게요.
우리 어떻게 알았어요, 그걸요?
어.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이 우루과이란 나라가 지원 신청을 해요.
아.
우루과이.
우리가 1차전 하는 나라 이번에.
어.
음.
우루과이가 왜 1차 대회를 그 신청을 했냐면 우루과이가 굉장히 불쌍한 나라거든요.
음. 음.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남미의 최강대국 아르헨티나와 브라질 사이에 낑겨 있는 조그만 나라 이게야.
아, 우루과이가.
음.
우루과이가.
어.
그리고 또 우루과이가 스페인 식민지였다가 포르투갈 식민지였다가 나중에 브라질 식민지가 돼요.
음.
아유.
근데 브라질은 포르투갈 식민지잖아.
음.
아.
그 말은 식민지의 식민지가 된 거야. 아유.
아이고, 이거 참 하청의 하청입니다.
그래서 아 그러니까 하도급이야.
아유, 네.
마침 그때가 우루과이 독립 100주년이 될 때였거든요.
음음.
그래서 국민들에게 뭔 자긍심을 줄 수 있는 이벤트가 없을까 하다가 지금 유럽에서 피파가 월드컵을 개최한다는 얘기가 나왔어.
음. 음.
저 우리가 개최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줄리메의 그런 그 야망과 그다음에 우루과이 국민들의 그
음.
음.
야망 이 합쳐가지고 1930년에 1회 대회가 우루과이에서 월드컵이
음.
아, 1 회가 우루과이에서 열려요?
열립니다. 우루과이에서 열렸어요.
아, 1930년에.
어.
30년에.
아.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참가한 월드컵은 몇 년도인지 알아요?
우리나라요?
네.
2002년 아닌가?
무슨 2002년이야?
야, 너도 나랑 큰 차이 없는 것 같아.
둘 다 축구를 모르는구나.
아, 80, 아, 90 몇 년에 저는 그 LA인가 어디에서 한번 본 것 같아요.
뭐? 94년은 LA 월드컵이고 1954년도 한국전쟁 직후에 6개월 후에
예. 어, 그래요?
어, 그래.
스위스 월드컵.
스위스, 와.
아, 그 힘들게 막 배 타고 가서 어떻게 했다는 게 그땐가요?
맞아. 80시간 걸려서 비행기 타고 간 거.
아, 아.
<gasps> 80시간? 와.
그때가 이제 그 1954년이니까 한국전쟁 끝난 지 6개월 후였거든요.
아.
어.
그때 스위스 월드컵 예선권 티켓을 아시아의 3장을 분배를 해요.
음.
배정.
배정.
음.
그러니까 중국, 일본, 한국. 근데 중국은 그냥 포기를 해.
음.
우리 축구 못하겠다.
음. 어.
지금도 못하지만.
<laughs>
<laughs> 한국과 일본 두 장이잖아요.
음.
그때 대통령이 이제 이승만 대통령인데 우리는 축구 못한다.
음.
일본 애들이랑 경기 우리 포기하라 라고 해.
어.
만약에 우리가 지면 어떡할래? 네가 책임질래? 일본 애들한테.
어. 어.
아.
한일전이기 때문에 이게.
아, 한일전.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반민 특위 해체 이런 것 때문에 일본을 좋아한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요건 팩트예요.
음.
이승만 대통령이 일본을 진짜 싫어했어.
아, 일본을 싫어해.
그래가지고 저기 각하, 그래도 한일전인데 예선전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된다. 일본 쪽 애들이 우리 땅에 지금 발 디디는 건 난 용납 못한다.
어.
해요.
음.
그랬더니 당시 대한축구협회 회장 장택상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음.
음.
딜을 합니다. 예선전이기 때문에 home and away예요. 일본 팀이 우리 한 번 오고 우리 팀이 일본 한 번 가고 home and
음.
음.
away 한 번씩 한 번씩.
음. 네.
각하, 그러면 두 경기 다 우리가 일본 도쿄에서 경기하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다가 우리 두 번 다 지면 네가 책임질래?
어.
책임지겠습니다, 각하.
책임지겠대?
네.
와.
그래가지고 선수들을 이제 뽑아오는데 그 축구 선수들이 아니었어요. 각 부대에서 볼 좀 찬다는 현직 군인들을 데리고 온 거야.
어. 아, 군대 쓰리가.
군대 쓰리가 영등포에 있는 한 여관에서 다 모여가지고 각서를 쓰게 해요.
네.
진짜로.
음.
너희들 지면은
지금 그냥 무기징역이다.
아니야.
현해탄?
대한해협에 다 빠져 죽는다.
와.
이거 실제로 그 기록이 남아 있어요. 지금 박물관에.
아.
와.
각서가.
각서가 이걸 보여준 거예요. 각하, 우리 가고 있습니다. 현해탄에 빠져 죽는다고? 네, 그렇습니다. 각하. 빠져 죽어 이 새끼들아. <laughs> 알겠어.
<laughs> 뭐야, 형.
가라고 허가를 해요.
어.
예.
어.
가라고. 근데 문제는 한국 전쟁 끝난 지 6개월밖에 안 됐잖아요. 비행기표 값이 없어요.
어휴.
예.
그러니까 비행기표 값이 없다는 소문이 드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먹을 게 없으니까 재일교포들이 그 소식을 들은 거야.
어.
일본에 살고 있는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아가지고 한국에 보내줘요.
어. 어어. 와.
비행기 타고 오라고. 비행기 값은 마련됐어.
와.
이제 공항에 떠나기 전에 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어.
양복이 없어.
아.
그러니까 그때 기록 사진 보면은 다 양복이 달라. 지인들한테 다 빌려 입은 거야.
와, 눈물겹다.
그리고 축구화를 만들어야 되는데 돈이 없다 보니까 이 목재 축구화를 만들어요.
어. 목재?
목재 축구.
나막신?
아니 그러니까 위는 가죽인데
어.
아.
밑창이랑 스파이크가 나무야.
아.
아이고, 참 정말 눈물겹다.
그러니까 그때 뭐 기록을 보면 스파이크가 나무다 보니까 뛰다가 닳잖아요.
음. 어.
못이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는 거야.
아이고, 눈물겨워.
아.
아!
아.
보면 양말은 다 피에 젖어 있고.
아이고, 근데 현해탄 빠지는 것보단 나으니까.
그래가지고 출발을 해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재일교포들이 이제 준 돈 가지고 부산 수영 비행장에서 이제 프로펠러기를 타고 이제 또 일본 도쿄로 가는데 그날이 언제인 줄 알아요?
어. 어.
1954년 3월 1일.
아, 하필이면.
출발합니다. 일본으로.
야, 이거는 질 수
3일절.
아, 3.1절에.
없습니다.
3일절에 출발해요.
3.1절에 일본, 일단 너네 일단 죽었다잉.
그래가지고 일본 도쿄에 도착해가지고 1차 예선전을 펼치는데 그 경기장이 하필이면 또 일본 메이지 일본 왕립 스타디움이에요.
어. 어떻게 됐어? 아유, 어떻게 됐어?
거기에 처음으로 도쿄 하늘에서 처음으로 태극기가 게양이 돼요.
음.
와, 뭉클합니다, 지금까지.
A매치니까 태극기 게양되고 그다음에 일장기 게양되고 사상 최초로 도쿄 하늘에서 처음으로 애국가가 연주가 돼요.
A매치. 와, 이거 영화네, 영화.
동해물과 백두산이 다 일본 관객들이에요.
음.
어.
조센징 저라 뭐 이런 식으로.
어.
전반 15분에 우리가 첫 골을 먹어요.
아, 큰일 났네. 죽고 사는 문제인데.
그때 이제 그 참가했던 그 선수들 증언에 따르면은 첫 골 먹자 다 손 잡았대요. 죽자 여기서.
와.
아 진짜 여기서 죽을 수는 없다. 아, 질 수 없다고.
어. 예.
야, 죽기 살기로 간다.
그때부터 미친 듯이 경기해가지고 1차전 5대1로 승리해 우리가.
어. 우와!
5대 1?
대박!
5대1로 이겨 우리가.
이거 영화야.
이겨 우리가.
와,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
뭐?
<laughs>
자작짝짝짝 각각 <laughs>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laughs>
야, 이거 영화입니다.
2차전
이거 영화입니다. 2차전 갑니다.
2차전 똑같이 메이지 일본 왕립 스타디움에서 2차전 2대2로
네.
어.
비겨요 우리가.
어.
와.
1승 1무로 우리가 이겨.
와, 이거는 진짜 감동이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승만 대통령이 한일전만 생각했지 스위스 본선은 생각도 안 했어 그때.
뭐야? 어. 어. 아, 그게, 아, 괜찮아.
아, 그것만 이겨도 돼. 예.
그것까지 뭐 욕심이지.
응. 근데 얼떨결에 우리가 스위스 월드컵 본선에 나가게 된 거야 지금 일본을 꺾고.
음.
어.
돈이 없어. 돈이 없어요.
어.
어떻게 가냐 우리들이.
아, 갈 돈 자체가 없다고?
지금 일본 간 돈도
<laughs>
아유,
없었는데.
아.
어떻게.
그래서 겨우겨우겨우 돈을 마련해가지고 예약하는 방법도 몰랐어요.
와.
그래서 일본 도쿄로 가요.
아.
일진이.
어.
도쿄에 도착했는데 예약을 안 하고 온 거야 비행기표를.
아, 우리나라에서 직접 간 비행기는 없고 아, 일본 가서 인제 타야 되는데.
당연히 직항은 없고. 도쿄에서 이제 딱 비행기를 타려고 하는데 어찌어찌 표를 다 샀어. 두 석이 모자라는 거야. 이 석이. 두 자리가.
아. 어.
지금 두 자리가 모자라가지고 우리 스위스 못 가는 거냐? 공항 바닥에 철퍽 앉아가지고 막 울고 있으니까
예.
음.
영국인 부부가 마침 일본으로 신혼여행 온 부부가 있었어요.
어.
이 소식을 듣고 그 소식을 듣고 우리가 표 양보할 테니까 가시라고.
어.
또 영화네.
와. 영화다 진짜.
영화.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하고
예.
와.
출발을 해요. 5박 6일 걸렸어. 80시간.
아니 왜 이렇게 오래 비행기 타고 가면 그렇게
아니 여러 번 태국, 인도 여러 번 경유해가지고
아.
아니 그 비행기를 뭐 사람이 끌어가요? 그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그땐 뭐 이렇게 오래 갈 수 있는 비행기가 없었는
없었어.
와.
모양이네.
경유해서 갈 거예요 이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미 개막식은 시작됐어.
예. 아, 개막식 못 갔어요?
아, 늦었어.
못 갔어. 늦었어.
어.
그리고 우리 첫 경기가 헝가리와 1차전이었는데
예.
어.
1차전 하기 이틀 전 밤에 도착을 해요, 스위스에.
아이고, 몸 상태가 정말 엉망입니다.
무슨 뭐 사전 현지 적응 이런 것도 없어.
예.
그것도 뭐냐면 숙소 예약을 안 하고 온 거예요 또.
어디서 자?
일단 노숙을 할 생각인데 어찌어찌 허름한 여관방을 얻어.
아이고.
아, 피파는 그런 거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유, 그땐 피파가 이게 자리를 안 잡아던 때예요 그때.
아.
와.
그때 또 선수들이 훈련하냐? 아니야. 유니폼 갖고 왔게 갖고 왔는데 이름이랑 등번호를 아직 바느질을 안 한 거예요.
아유, 바느질도 해야 돼.
밤새 바느질해서
아. <laughs> 아,
아유.
등번호랑
선수들이 훈련할 시간에 바느질하고 있.
예, 삭바느질 해야 돼요.
여관방에서 이거를
예.
아. 예.
1차전 이 상대가 헝가리였는데 당시 헝가리는 우승 1순위였어요.
예.
아,
아,
지금과 달리
그랬어.
잘했어요.
최고.
어.
그 푸스카스 상이라고 알아요?
푸스카스. 어.
빨리 얘기해, 최욱.
그 멋있는 골에 주는 거.
빨리 얘기해요. 정답 정답.
푸스카스.
어.
오차!
아. 뭉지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떨어지면 죽는다 대한민국 짝짝짝짝.
<laughs> 내가 이거 어떻게 하냐. 그 누구야? 저 손흥민이 푸스카스상 받았잖아.
2년 전에
푸스카스.
어.
푸스카스.
손흥민.
그러니까 그
아, 상도 많다.
푸스카스.
해에 골 중에서 가장 멋진 골을 넣은 선수한테 피파가 주는 상이 푸스카스 상이에요.
예.
손흥민이 딱 받지 않았어 그때?
받았어 2020년도에.
예.
어.
그 푸스카스가 그때 헝가리 선수였어요.
근데 아.
그랬어.
뭐 얼마나 멋진 골을 넣었길래.
그때 헝가리가 어느 정도 전력이었냐면
응.
어.
4년 동안 32경기 연속승.
와, 대단했구나.
헝가리 팀이. 그리고 또 마의 10분이라고 있었어. 헝가리 팀이 뭐였냐면 무조건 어떤 팀이랑 경기하든지 10분 안에 무조건 골을 넣어요. 헝가리가.
아, 시작하자마자?
와, 헝가리. 어.
마의 10분. 이 팀과 우리가 경기를 하는데 바느질로 이름 짓고 이거
예.
아이고, 몸 상태는 좀 엉망해.
꼼질하고 있었단다. 네.
삭바느질해.
예.
그러니까 드디어 외신들은 그때 어떻게 보도했냐면 20대 0으로 진다고 했어요.
아유, 20대 0도.
최소한 봐줘서 20대 0.
그것도 많이 봐준 거다. 봐준 거야.
어.
이쪽은 푸스카스가 있고 이쪽은 뭐
어.
어.
전쟁 끝난 지 얼마 안 되는 아시아 빈국?
애들 뭐 나막신 신고 왔고.
한국? 남학신 와가지고 20대 0으로 예측을 하고 시작됐어요.
음.
삑! 헝가리 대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 헝가리 시작됐어요. 휘슬 불었어요.
어.
선수들이 안 움직여. 대한민국 선수들이요.
못
왜?
아니요.
움직여.
그때 감독의 전략이 이거였어요. 전원 수비.
아, 일단 지켜라.
지켜라.
아.
그때 이 골키퍼가 홍덕영 선수였는데 골키퍼가 있고 나머지 선수들이 다 골대 다
예.
아.
소림 축구 소림 축구.
아, 진짜로?
<laughs> 학익진. 학익진으로 갑니다.
거기서 학익진이 왜 나와?
어.
소림 축구.
어.
그러니까 헝가리 팀이 당황한 거야 이게요.
당황이야. 얘네 처음 봤어 이런 거.
야, 뭐야 이거 왜 안 와 이거 애들.
처음 봤다 너네들.
<laughs> 그러니까 다 골대에서 다 서가지고 안 나오니까 소림 축구로 마의 10분이 넘어간 거야 드디어.
어. 어. 어.
처음 깨진 거야.
10분 동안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야, 대박이야.
처음이야. 헝가리 팀이 마의 10분은 그게 깬 게.
이 당황하지. 식은땀 흘리지 그러면.
친구들, 이게 뭐야 이거 난다 그래.
어.
난다 그래.
어.
일본말이 그래.
아, 헝가리야.
미안해요.
어.
마의 10분이 깨졌어.
딱 그걸 보고 난 다음에 한국 감독이 너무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왜?
야, 아무리 그래도 어차피 질 건 뻔한데 너무 이거 쪽팔린 거 아니냐고.
어.
닭공으로 가자.
야, 어차피 우린 진다.
닭공.
그렇지만 딱 한 골만 넣자 얘들아.
한 골만 넣고 가자.
아.
지금 한 골 넣어야지 지금 조국에 전쟁 끝난 지 얼마 안 되는 우리 동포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지 않냐.
어. 아유, 희망 줘야 됩니다.
아.
야, 얘들아, 가자. 전원 공격.
와, 닭공입니다.
튀어나가요. 쫙 튀어나가요.
쫙 올라갑니다.
아,
맨 처음에 헝가리 좀 당황했겠다. 막 튀어나올
당황했어.
당황하지.
때.
갑자기 나오니까.
깜짝 놀랐.
'뭐지 저거?' <laughs> 예.
그러니까 그 소식을 그 장내 그 아나운서 캐스터가 안 거예요, 이걸요.
예.
그때부터 그 기록이 나와 있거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여러분, 이 장내에서 지금 우리 경기 보고 계신 선수들, 지금 저쪽은 헝가리고 이쪽은 전쟁 끝난 지 6개월도 안 된 지금 아시아 최빈국 대한민국 선수들입니다.
음.
자, 지금부터는 헝가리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응원해 주십시오.
오.
라고 안내 멘트가 나간 거예요, 이게.
이야.
대한민국 응원해 주십시오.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들.
어.
그리고 중계방송을 하고 있던 그 캐스터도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상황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방송 듣고 계시는 분들 대한민국을 응원해 주십시오.
아.
음.
아, 눈물 나네.
그래서 9대 0으로 일단 졌어, 우리가요.
아, 진짜.
아.
진 게 아니야.
그때 홍덕영 골키퍼가 막아낸 유효골만 30골이었어요, 이게.
예.
와. 그 이제 사진 있으면 한번 좀 보고 갑시다.
아, 그 팀 사진 당시 11 분들.
팀 사진. 와, 이거 눈물 나냐 왜? 와, 진짜.
그리고 나중에 97년도인가 시간이 흐른 다음에 푸스카스랑 홍덕영 선수가 만나요.
예.
할배가 돼가지고.
어.
그때 너무나 그 볼이 셌다 이런 식으로.
아.
이 경기 끝난 다음에 한국인 숙소에 사람들이 막 다 몰려가는 거예요. 다 몰려가가지고 돈 주고 먹을 거 주고 힘내라고
어.
아.
응원하고, 아, 당신들 때문에 우리가 희망을 얻었다.
어.
어.
2차전은 터키와의 2차전이었거든요.
아, 이제 그만해.
터키.
이제 쉬었으면 좋겠어.
네.
선수들 너무 힘들었어.
터키와의 2차전도 우리가 7대 0으로 져요.
아유, 잘했다. 잘했어.
나막신 씻고 뛰었는데.
아, 잘했어. 아유, 눈물 난다.
일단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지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 똑같은 그 80시간 걸려가지고.
또
근데 그때 영국이랑 독일이 뭐라고 했냐면 FIFA에서 이 말을 했어요. 다음부터는 한국 같은 저런 허접한 애들 초대하지 말자고.
아, 레벨 떨어진다.
레벨 떨어진다. 뭐냐고 이게.
피파가
아니 영국과 독일이
예.
앞으로 영국, 독일은 이제 무조건 원수입니다.
비틀즈 She loves you 야야야.
비틀즈 안 듣습니다. 맥주 안 마십니다.
영국에서 맥주가 나와요?
독일 아니, 독일.
그 독일이지. <laughs> 영국과 독일이 그렇게 얘기한 거야. 야, 피파 앞으로 한국 같은 허접한 팀 우리 초대하지 말자고. 너무 레벨 떨어진다.
아, 진짜.
그때 아까 말씀드렸던 줄리메라는 피파 회장 있잖아요.
그때 3대 회장이잖아.
명언을 남겨요. 안 된다. 월드컵은 전 세계인들의 축제다.
아,
그리고 또 이 말이 기록에 남아있어요. 누가 아냐?
세계 최빈국인 대한민국이 나중에 월드컵을 개최하게 될지.
와, 진짜로? 왜 이렇게 소름이냐?
어.
2002년도에 꿈은 이뤄집니다. 대한민국 짝짝짝짝. 오늘 얘기 여기까지.
와, 이거 왜 영화로 안 만듭니까?
만들어요 이거. 왜 안 만들어 이거?
아, 우성 씨, 이 영화로 만들어, 우성 씨.
정우성?
아, 정우성 씨.
이 방송 들어요?
아, 계속 보고 있어.
어.
아,
정우성 씨가 저 이승만 역할 하면 되겠네.
아.
정우성 씨가
<laughs> 야, 이거 왜 영화로 안 만들어?
어.
영화로.
우리가 이렇게 월드컵에 참여하게 된 거는 우리가 2002 월드컵도 잘 치렀기 때문에 그렇지만 전쟁 끝난 지 6개월 만에 그 80시간을 거쳐가지고 스위스에 도착해서 몸으로 막아낸
어. 아.
와.
94년 스위스 월드컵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예.
아.
대한민국이 존재합니다.
네.
우리 지금 국가대표 선수들이 이런 역사를 알면 그렇게 그 함부로 경기 못 합니다.
네. 벤투 감독! 매불쇼 꼭 보세요.
아, 요즘 우리 선수들 막 함부로 해요, 경기를?
아, 잘 모르겠어.
난
아.
아니 내가
이 말 안 했어.
아니 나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원론적인 얘기야.
아이, 난 안 해요. 네.
안 봐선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그 선수들이 이렇게 막 될 대로 되란 식으로
아니 나도 몰라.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 조금 더 열심히 하자는 거지.
아이, 어쨌든 난 갑니다.
한국 와.
바이바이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썬킴.
네.